안녕하세요. 사운드스퀘어 이상수입니다. 혹시 늦게 일어난 분들 계시나요? 해가 바뀌는 텀에 낮에 자고 밤에 일어나서 활동하시는 분들 많지 않으세요? 점심쯤 일어나서 이불 안에서 꼼지락대면서 귤 까먹고. 하지만 이제 입학 시즌입니다, 여러분. 늘어져 있던 몸을 일으켜 새로운 등교, 출근을 준비하며 옷은 어떻게 입어야 할까 생각하시면서 워밍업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첫 곡 들으시면서 천천히 준비 운동 해보겠습니다. Manvelyan의 Light Up. 기지개라도 하셨나요? 굳은 몸 풀리셨다고요? 경쾌한 사운드가 딱 몸을 풀기에 좋은 곡이었죠. 좋습니다. 입학, 입학이라. 나 어리다 하고 얼굴에 어림이 찰싹찰싹 붙어있는 친구들이 교복을 입고 있는 것도 입학이지만 나이를 먹고 새로운 공동체에 속하는 과정도 하나의 입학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자면 제가 지금 이 라디오를 진행하게 된 것도 입학 아닐까요? <laughs> 점점 활동 반경이 넓어지면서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환경을 만나게 됨에 따라 자신만의 색깔을 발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Nazar Rybak의 Shine.
Shine 듣고 오셨습니다. 곡 제목처럼 마치 저의 앞날에 내리는 햇살 같은 그런 곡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다음 주면 3월이네요. 3월은 입학 시즌이면서 해가 바뀌면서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고등학교에서 대학교로 입학한 그야말로 새내기들을 위한 기간입니다. 학교가 갈라진 친구도 있을 테고 예전에 같은 반이었던 친구가 다시 나와 같은 학교? 인 경우도 있을 테죠. <laughs> 무엇보다 낯선 환경에 갑작스레 던져진 친구들이 또 한 번 어색함을 딛고 새로운 환경에 놓여지게 되는데요. 낯설음에 적응하려는 그들의 모습은 무엇보다도 빛나 보입니다. 그런 빛남을 응원하면서 Tim Brown의 Motivating Day 틀어드릴게요. 입학을 하고 처음엔 낯설다가도 시간이 갈수록 어색함은 익숙함으로 변하게 됩니다. 서먹서먹하던 것들이 소중한 것들이 되기 마련이죠. 그러면서 시간이 흐르고 다시 또 다른 입학을 하게 되는데요. 생각하니 벌써 아쉬워지려고 하네요. <laughs> 그렇지만 아직 끝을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저 천천히 천천히 타오르는 순간순간에 충실하면서 같이 울고 같이 웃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곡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Dan Phillipson의 Slow Burn. 오늘 어떠셨나요? 의지되는 선배들을 알게 됨과 풋풋한 후배들을 만날 생각에 초, 중, 고등학교는 물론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시는 분들 역시 설렘 반 두려움 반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확실한 건 두근두근한 게 없어지는 건 아무렇지 않아지는 게 아니라 이젠 너무나 자연스러워졌다라는 거.
오늘 들려드린 곡들은 뮤직플러그 홈페이지 www.musicplug.co.kr에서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DJ 이상수였고요. 다음에 뵐 때까지 의미 있는 매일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